와이랩이고요. 매수가는 팔천팔백오십 원, 비중은 이십 퍼센트 보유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예, 앞으로의 주가 전망뿐만 아니라 어떤 대응 전략이 필요할지도 궁금하다라고 하시는데 예, 와이랩 같은 경우는 오늘 약간 약보합, 아, 강보합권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앞으로 전망 어떻게 보실까요?
네. 사실 이제 와이랩 같은 경우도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 들어서 이제 네이버 웹툰에 대한 내년에 이제 미국 나스닥에 대한 상장 얘기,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네이버 웹툰이 어 이제 이 애니메이션이나 웹툰의 어 이제 강국이죠. 이제 일본에서 어 매출 팔천억 가량 좀 냈다라는 측면에서 다시 한번 이제 오늘 어 이제 웹툰 관련주들이 상승하는 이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사실 이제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본다고 하면 이런 어 그리고 이제 문체부 장관도 이제 웹툰 시장에 지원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만큼 사실 이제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이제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와이랩 같은 경우도 신규 상장주였기 때문에 그런 매물들을 충분히 쏟아냈고 상승하면서 매물을 조금씩 먹어가고, 먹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한데 좀 아무래도 이제 매물이 좀 있다 보니 좀 더딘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어, 그 외에도 엠비티라든지 뭐 이제 핑거스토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슈팅이 좀 잘 나오고 있는 측면 우리가 본다고 하면 와이랩도 충분히 기대할 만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네이버 웹툰도 그리고 씨제이 이엔엠도 지분을 칠 점 육, 아, 구 점 육 퍼센트가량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이버의 웹툰에 대한 상장 소식, 어, 이런 얘기들이 계속 흘러나온다고 하면 와이랩도 조만간 시세를 분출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유를 하고 계셨는데 소폭 좀 밀리긴 했어요. 팔천팔백오십 원이 매수가다 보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 어, 자리만 돌파를 된다고 하면 이 구천 원 라인만 돌파를 한다고 하면 어, 충분히 상승 흐름들 나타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이평선을 돌파하면서 이제 골든크로스 흐름들이 좀 나타나야 되는데 아직은 좀 그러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아, 다만 이 다른 대장주들 흐름들을 좀 지켜본다고 하면 기대해 볼 만하다라는 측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이제 목표가 한 만 오백 원 정도 볼게요. 과감하게 추가적인 상승이 좀 나온다고 하면 이제 이 지지선 전까지는 충분히 홀딩하면서 수익을 높일 수 있을 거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지금은 손실이지만 조금 기다리시면 좋은 소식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목표가 만 오백 원, 그 대신 손절가 칠천칠백 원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일단 구천 원 선을 돌파해 줄 수 있을지에 대한 여부를 확인해 본 게 중요하다라고 하셨는데 해당 부근 돌파하면은 추가 상승 충분히 가능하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에 목표가는 만 오백 원 선으로 제시해 주셨고요. 손절가는 칠천칠백 원 라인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